지금 교육이 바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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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안으로 밀어넣는 교육은 이제 그만! 밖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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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통하는 교육. 소원행. 아, 소원행은 소통하는 원주 행복교육지구입니다. 학교, 지역, 주민이 모두 직접 참여하는 교육. 내일의 행복을 준비하는 곳. 여기는 소통하는 교육, 원주 행복교육지구입니다. 원주 행복교육지구는 소통과 협력을 위해 원주 행복교육연구회를 운영하고 아이들의 꿈을 키우는 소공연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더불어 성장하는 마을을 위한 농촌 체험 활동과 마을과 함께하는 축제를 지원하는 등 원주의 행복과 교육을 실현하는 사업입니다. 오늘 우리 지우의 수업은 교실이 아니라 다른 곳에서 진행됩니다. 학생들의 다양한 외부 교육을 만드는 일, 혹시 선생님들에게 또 다른 짐이 되지 않을까요?
네, 아무래도 부담이 됐죠. 또 교사로서 신경 써야 할 업무가 생기는구나라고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막상 실제로 해보니까 그렇게 어려운 일들은 아니더라고요. 외부에서 교육 활동을 실천을 하고 또 교실 속에서 교육을 실천하다 보니까 또 아, 이게 진짜 교육이구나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여기는 원주 한 초등학교. 오늘 좀 특별한 공연이 펼쳐지고 있네요. 아이들이 즐거워합니다.
저희 때는 많은 공연 기회를 접하지 못했었는데 오늘처럼 어, 친구들과 함께 전통음악의 공연을 함께 나눌 수 있어서 좋았고요. 오늘 저희 공연을 보고 어, 미래에 또 다른 예술가들이 많이 나왔으면 하는 기대도 한번 가져보고요. 오늘 공연 참 의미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는 원주 한 농촌 마을입니다. 이장님과 학생들이 무엇인가 열심히 하고 있네요. 아, 떡을 직접 만들어 보고 있군요.
요즘 학생들이 아, 농촌에 대해서 좀 재미없어 하는데 오늘 체험 진로 학습으로 인해서 농촌을 좀 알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학교로 돌아가 볼까요? 한창 댄스 연습 삼매경에 빠진 친구들이 있습니다.
어, 어렸을 때부터 춤추는 거를 좋아해서 이제 직업을 그쪽으로 잡았는데 학교에서 공부만 하기에는 꿈에 다가가기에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학교에서 동아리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연습 시간도 그렇고 이제 연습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을 해주시는 고 있어요. 누가 줘서 그것을 받는 것보다 제가 스스로 해내가는 것이 저에게는 너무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학교가 지역 속의 담으로 막힌 외딴 섬이 되지 않길 바랍니다. 학교와 지역, 마을과 주민 모두가 참여하고 소통하는 교육이 꼭 필요합니다. 지금 원주 행복교육지구에서는 세대를 넘어 소통하는 길을 열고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교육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소통하는 교육으로 학생, 지역, 주민이 모두 행복하도록. 원주 행복교육지구.